안녕하세요, 정우입니다. 미국장의 ticker부터가 일론인 테슬람을 위해 만든 ETF 같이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식 명칭은 배틀셰어스 테슬라 대 포드 ETF고 디파이언스에서 운용하는 상품입니다. 이름을 보시면 배틀이 들어가는데 이게 무슨 배틀이냐, 그럼 이 싸움은 누구 편을 들어야 하나, 이런 생각이 들 수가 있죠. 처음에 말씀드린 ticker를 보시면 알 수 있듯이 테슬라 편을 들어야 하는 ETF입니다. 이 상품은 테슬라의 180에서 220% 레버리지 long 포지션을, 포드의 80에서 120% 숏 포지션을 설정하는 상품입니다. 테슬라가 오르고 포드가 떨어지면 최상의 결과를 얻을 수 있겠죠. 이 배틀셰어스 ETF 컨셉이 특정 산업 내의 경쟁을 이용해서 new leader에 대해서는 long 포지션을, legacy leader에는 숏 포지션을 설정하는 컨셉인데요. 그래서 자동차 산업에서 테슬라를 new leader로, 포드를 legacy leader로 본 것이죠. 펀드 설정일은 2025년 2월 12일이고 운용수수료는 1.29%로 다른 ETF에 비해서 조금 높은 편입니다. 컨셉은 이렇게 재밌는데 수익도 재밌는지 봐야겠죠. 출시 이후 8월 29일까지 일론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51%입니다. 올해 테슬라 수익률이 재미가 없었기 때문에 일론도 마찬가지겠죠. 근데 일론이 TSLA가 비슷하게 테슬라에 대해서 약 200% 레버리지 long 포지션을 갖고 있는데 TSLA가 다른 점은 포드에 대해서 약 100%의 숏 포지션을 설정하고 있다는 것이겠죠. 그래서 TSLA가 수익률을 한번 비교해보면 일론 출시 이후 TSLL의 수익률은 마이너스 38%로 그냥 2배 레버리지인 TSLL의 수익률이 그나마 더 낮습니다. 상승 구간에서도 일론보다 TSLL의 수익률이 더 좋은 것을 보실 수 있죠. 이 기간 동안 테슬라는 제자리 걸음을 했는데 포드는 상승했기 때문에 포드 숏 포지션을 설정한 것이 오히려 수익률에 마이너스가 됐습니다. 저는 근데 이 처음에 이 ETF 컨셉을 듣고 미국장은 2배 레버리지까지만 허용이 되니까 포드 숏 포지션을 이용해서 이 테슬라 3배 레버리지 효과를 내려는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했었거든요. 그러려면 이제 테슬라 주가랑 포드 주가의 상관계수가 마이너스 1에 가까워야 하는데 두 주가의 상관계수가 0.31으로 이 3배 레버리지 효과를 기대하는 것은 어려워 보입니다. 요즘 정말 일론처럼 재밌는 ETF들이 많이 출시가 되고 있는데 상품 구조를 잘 판단하셔서 매매하시는 것이 계좌 수익률과 정신건강에 좋을 것 같습니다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